안녕하세요. 저는 복지행정 현장에서 삼십 년 넘게 어르신들과 함께해온 정책 실무자입니다. 그동안 수많은 제도가 생기고 바뀌는 걸 지켜봤지만 한 가지는 변하지 않더군요. 바로 정책은 알지 못하면 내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새로운 정부가 출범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후보 시절부터 노년의 품격을 지키는 복지를 약속했습니다. 그 약속이 이제 하나씩 현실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런 변화가 있다는 사실조차 모르고 계신 분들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 어떤 분은 나도 혜택 받을 수 있었던 거야? 하면서 놀라시고, 또 어떤 분은 신청 기간이 지났다고요? 이럴 수가 하며 속상해 하시죠. 그래서 오늘 이 영상에서는 새 정부가 출범하면서 달라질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을 위한 핵심 정책 열다섯 가지를 제가 직접 알려드리려 합니다. 제가 해드릴 이야기는 어렵거나 추상적인 행정 용어가 아닙니다. 어떤 혜택이 생겼는지, 어떻게 신청하는지, 누가 받을 수 있는지 쉽게 알려드릴 것입니다. 복지는 선물이 아닙니다. 내가 누려야 할 권리입니다. 그리고 이 권리는 먼저 아는 사람에게 찾아갑니다. 지금부터 함께 확인해 보시죠. 먼저 건강과 의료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어르신 의료 혜택에 실질적인 변화가 시작됩니다. 가장 먼저 바뀌는 건 치아 관련 지원입니다. 그동안 임플란트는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에게 평생 두 개까지 건강보험이 적용됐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지르코니아 보철 임플란트도 보험 적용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지르코니아는 튼튼하고 치아와 비슷한 색이라서 심미적으로도 만족도가 높습니다. 금속 알레르기가 있거나 앞니 쪽 치료가 필요한 분들에게 특히 큰 도움이 되겠죠. 틀니도 계속 지원됩니다. 전체 틀니, 부분 틀니 모두 칠 년에 한 번 건강보험이 적용되고 본인 부담금은 삼십 퍼센트입니다. 치아 문제가 있는 어르신에게는 삶의 질을 바꾸는 혜택입니다. 예방접종 혜택도 강화됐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은 독감, 코로나, 폐렴구균 백신을 모두 무료로 맞을 수 있습니다. 특히 폐렴은 육십오 세 이후 사망 원인 중 하나입니다. 예방접종 하나로 병원비뿐 아니라 생명을 지킬 수도 있습니다. 대상포진 백신은 지금은 지자체마다 다르지만 서울, 광주, 인천 등 일부 지역에서는 무료 또는 일부 지원을 시작했습니다.
이제 전국적으로 확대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치매 관련 정책도 달라졌습니다. 육십오 세가 넘으면 보건소에서 무료로 치매 조기검진을 받을 수 있습니다. 검진 결과 이상이 있으면 치매안심센터를 통해 치료와 관리 프로그램도 지원됩니다. 치매 치료비는 소득 수준에 따라 일부 지원되며 복지카드가 있으면 약제비 경감도 가능합니다. 또 한 가지, 충청북도에서는 의료비 후불제를 시범 운영하고 있습니다. 병원비가 부담스러운 어르신이 먼저 진료를 받고 나중에 천천히 비용을 낼 수 있는 제도입니다. 이 제도도 전국 확대가 검토 중입니다. 이처럼 건강과 의료 분야는 이천이십오 년부터 가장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알고 준비하면 건강한 노후를 위한 선택지가 훨씬 넓어집니다. 노후를 준비하면서 가장 많은 분들이 걱정하는 건 역시 돈입니다. 예전엔 기초연금 하나뿐이었지만 이제는 그 혜택도 더 넓어지고 다양해졌습니다. 먼저 기초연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기초연금 부부감액 제도가 단계적으로 완화됩니다. 기존에는 부부가 함께 받을 경우 일 인당 십 퍼센트가량 깎였지만 앞으로는 이런 불이익이 사라질 예정입니다. 이건 노인 빈곤율을 낮추기 위한 중요한 변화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하나 더, 국민연금을 받으면서 소득이 있던 분들은 연금이 일부 감액되던 제도가 있었죠. 이제는 그 부분도 개선됩니다. 노후에 조금이라도 일을 하면서 소득이 생기더라도 연금은 온전히 받을 수 있도록 제도가 바뀔 예정입니다. 또 하나 잘 모르시는 제도가 있습니다. 국민연금 실버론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이건 어르신이 갑자기 병원비나 경조사비가 필요할 때 국민연금공단에서 저금리로 대출을 받을 수 있도록 해주는 제도입니다. 소득이 많지 않은 분들도 연금 수령만 하고 있다면 자격이 주어집니다. 복잡하지 않고 신청도 간단합니다. 요즘 같은 고금리 시대엔 정말 도움이 되는 제도입니다. 통신비 감면 혜택도 꼭 챙기셔야 합니다. 만 육십오 세 이상이면 케이티, 엘지, 에스케이티 등 모든 통신사에서 기본요금 일부를 감면받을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요금제가 달라지면 감면이 안 되는 경우도 있으니 반드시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이동통신사 대리점에 방문하시거나 복지로 홈페이지에서 신청 가능합니다.
그리고 일 년에 한 번 세금 신고할 때 놓치면 아쉬운 게 바로 경로우대 공제입니다. 소득세에서 일정 금액을 공제받을 수 있고 육십오 세 이상이면 의료비 공제 한도도 올라갑니다. 이건 세무서나 홈택스 또는 세무사 도움을 받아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이처럼 경제적인 혜택은 금액으로만 보면 작아 보여도 여러 개가 모이면 한 달 생활비에서 꽤 큰 차이를 만듭니다. 그리고 서울, 부산, 대구 대부분의 대도시에서는 만 육십오 세 이상이면 지하철을 무료로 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엔 버스나 택시 요금도 일부 지자체에서 지원을 시작했습니다. 예를 들어 서울시에서는 교통비 마일리지 제도, 인천에서는 버스비 일부 지원 등 지자체마다 다양한 방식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또 하나, 기차 할인 혜택입니다. 코레일에서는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에게 케이티엑스와 일반 열차 요금을 약 삼십 퍼센트 할인해줍니다. 평일 기준으로 왕복 기준 수천 원씩 아끼실 수 있죠. 대한항공, 아시아나 등 국내선 항공편도 노인 할인 제도가 있습니다. 십 퍼센트 안팎의 할인이 적용되며 이건 공항에서 신분증만 보여주면 됩니다. 배도 마찬가지입니다. 제주도를 오가는 여객선이나 섬 지역을 연결하는 여객선 이용 시 약 이십 퍼센트 할인됩니다. 여기까지가 교통 혜택입니다. 이제 문화 혜택을 말씀드릴게요. 육십오 세가 넘으면 국립중앙박물관, 국립현대미술관, 국립고궁박물관 등을 무료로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경복궁, 덕수궁 등 고궁도 항상 무료 개방입니다. 그리고 공연장 할인도 있습니다. 국립국악원, 예술의전당 등 정부와 지자체가 운영하는 공연장은 오십 퍼센트까지 할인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연극, 클래식, 전통 공연 같은 문화생활, 지금부터 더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이런 정보들은 문화누리카드, 문화포털, 각 기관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 가능합니다. 교통과 문화, 지금껏 멀게만 느껴졌던 여가 생활이 이제는 어르신들 곁으로 조금씩 더 다가오고 있습니다. 요즘 어르신들 사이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말 중 하나가 나이 들어 혼자 사는 게 무섭다는 겁니다. 특히 아프거나 넘어졌을 때 누가 도와줄 사람이 없다는 불안감, 절실하게 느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새 정부에서는 함께 사는 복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공공실버주택입니다.
고령자 전용 임대주택인데 엘리베이터가 넓고 미끄럼 방지 바닥, 긴급 호출벨 같은 안전장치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런 집들은 국토부나 엘에이치에서 공급하며 가산점 제도를 통해 육십오 세 이상 단독 가구, 장애 여부 등에 따라 우선권이 주어집니다. 거주 조건은 일반 공공임대와 비슷하므로 소득이 일정 기준 이하인 분들께 적합합니다. 또 하나는 노인장기요양보험입니다. 간단히 말하면 혼자서 목욕, 식사, 거동이 힘든 어르신에게 도우미가 방문하거나 요양시설에 입소할 수 있도록 국가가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서비스 대상을 더 넓히고 방문 횟수나 급여 수준도 점차 확대될 예정입니다. 이건 신청 후 등급 판정을 받아야 하며 국민건강보험공단이나 복지로에서 신청 가능합니다. 혼자 사시는 분들을 위한 응급안전안심 서비스도 있습니다. 혼자 사는 어르신 댁에 활동감지 센서, 화재감지기, 응급벨 등을 설치해서 이상 상황 발생 시 이십사 시간 관제센터가 대응하는 시스템입니다. 지자체에서 무료로 설치해주는 경우가 많고 최근에는 에이아이 돌봄 로봇도 시범 도입되고 있습니다. 이런 정책들이 잘 운영되면 혼자 살아도 외롭지 않고 위험에도 바로 도와줄 수 있는 따뜻한 사회가 됩니다. 복지란 결국 함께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드는 것 그 자체니까요. 지금까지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을 위한 새 정부의 핵심 정책들을 살펴봤습니다. 어떠셨나요? 생각보다 많은 혜택이 이미 시행 중이거나 곧 다가오고 있다는 걸 느끼셨을 겁니다. 하지만 복지란 알고 있어도 신청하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지금 바로 가까운 주민센터나 국민연금공단, 건강보험공단을 방문해 보세요. 지자체 홈페이지나 정부이십사 복지로 같은 사이트에서도 신청이 가능합니다. 혹시 인터넷이 어려우시면 자녀나 근처 행정복지센터에 도움을 요청해도 좋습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이런 제도들은 누구에게나 똑같이 찾아오지 않습니다. 먼저 관심 가진 분, 먼저 물어본 분, 먼저 신청한 분에게만 혜택이 돌아갑니다. 오늘 영상이 어르신 한 분이라도 권리를 되찾는 데 도움이 되었다면 저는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